음. 아, 유튜브 일 점 팔만 고맙다. 엄마, 아빠, 동생, 누나, 형제 짭튜브 구독 갑시다 여러분들. 자, 기본기 연습 같이 해볼까요? 이거 진짜 손풀기 최고거든? 약간 나 맞춤으로 사실 만든 거야. 왜냐면 내가 미니맵 보는 거에 좀 약점이 있어서 미니맵을 계속 쳐다보려고. 이게 아주 좋거든요. 직방이거든요. 미니맵 보는 연습도. 기본기 영상 올라가 있습니다. 홈캠도 같이 할까요? 자, 이거 할 때는 이거 지도 치트키랑 Operation 퀄, Operation 퀄하고, 그리고 쇼미더머니하고, 그리고 더 이거를 쳐야 이제 마나 무한이 되거든요. 자, 이제부터 미니맵만 보는 거예요. 미니맵만 보면서 여기 다리 넘어오면은 용납하지 않겠다. 다리 넘어오는 것들은 broodling으로 다 죽여야 됩니다. 혼자만의 미션이에요. 이게 피지컬 중에 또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마우스. 마우스 정확도 아닙니까? 다리 쪽 건너오려고 병력 모으는 데까지 약간 시간이 있으니까 이거를, 어, 나 지금에서야 생각난 건데 이거를 여기서 세이브 해놓는 것도 좋겠다. 기본기 연습. 저걸 그냥 펼쳐놓고 마우스로 빨리빨리 찍는 연습. 이런 게 또 큰 도움 되거든요. 이러면서 미니맵 보는 거지. 이러면서 미니맵 보면서 자, 나온다. 기어 나온다. 와, 이게 broodling으로 마린 찍는 거는 마우스 정확도 향상 엄청나게 도움이 되거든요. 마우스 정확도가 좋지 않으면은 이게 오래 걸려 엄청. 자, 이쪽 나오죠? 이쪽도 이러면서 미니맵 계속 봐줘야 돼. 또 한시쪽 병력 나가잖아요? 자, 이것도 용납 못한다 마인드. 바로 죽여줍니다. 됐죠? 일단 일 단계 미션 클리어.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앞마당도 먹으러 오거든? 나는 이거 한 삼십 분 정도 했었어, 이거 할 때. 이거 은근히 재밌어. 이거 재밌어요. 그리고 안 나올 때는 이거 저글링 이거 빨리빨리 클릭하는 연습해주고요. 그러면서 넘버링으로 생산하는 것도 연습 같이 해주면은 금상첨화. 그러면서 미니맵도 계속 이렇게 하면서 보니까 엄청 도움이 되겠죠? 나는 손 이걸로 푸는 거 진짜 추천해요. 손 풀고 게임하는 거랑 안 풀고 게임하는 거랑 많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게 재밌어. 무엇보다. 이거 새벽 같은 약간 조용한 시간대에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또 손으로 왼손 생산해주고 빨리 모아서 나와라.
브루들링은 시간이 지나면은 알아서 죽기 때문에 거슬리는 것도 없죠. 그렇죠. 이거 마우스 빨리빨리 저글링 클릭하는 연습. 이것도, 자, 미니맵 계속 보고 있었는데 나왔죠? 바로 broodling 하나 걸고 하나 빼고 하나 빼고 이런 식으로. 자, 이쪽 나왔다. 어, 이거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 이러면서 미니맵 계속 봐주는 거예요. 미니맵 계속 보고 이러면서. 이쪽은 안 나오네. 가득 모아서 나오려 하네. 무섭게. 그 무한 치트키도 쓰면 좋거든요. Overpower 어쩌고저쩌고였는데. 아, 저거지. Overpower가 아니야. Power overwhelming. 역시 집단지성. 그쵸. 이거 하면은 퀸이 죽을 일이 없으니까 마린에. 다 안 나온다? 다시 이제 저글링. 이게 진짜 내가 스타크래프트 잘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거 많이 하세요. 이게 진짜 기본기 직방입니다. 이러면서도 계속 병력 찍고 오버 막혔다 하면은 오버도 찍어주고 그러면서 저글링 빠르게 컨, 이거 찍는 거. 저글링이 작아가지고 진짜 찍기가 힘들어요. 저, 저 같은 경우도 마우스 속도가 빠른 편이어서 마우스 속도가 빠를수록 이게 클릭 정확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빠른 대신에. 근데 빠르고 정확도도 높아지면은 엄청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하다 보면은 이것도 속도가 붙어요. 이거는 한 사 번으로 해놓고 시프트로 하나씩 빼는 식으로 하면 내가 정확히 클릭했는지 안 클릭했는지 볼 수 있거든요. 이러면서 미니맵도 계속 봐주는 거예요. 미니맵, 미니맵도 계속 봐주면서. 짭튜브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쵸. 제 감도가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한, 저는 인게임 육십오를 쓰는데 디피아이 팔백에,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오십오, 오십오나 육십을 좀 더 추천해요. 육십오는 좀 빠른 편이에요. 자, 앞마당 먹죠, 상대. 근데 앞마당 먹는다. 이러면서 나온다. 이런, 이 앞마당 먹으면서 나오는 것도 잡아주고, broodling 하나 다 걸고 하나씩 빼고, 이걸 최대한 빨리빨리. 입구는 안 걸어주네. 자, 이러면서 미니맵 보고 여기 나온다. 여기 나오는 마린들 바로바로 찝어주고요. 자, 이런 연습을 많이 하면은 마우스 정확도, 그리고 미니맵 보는 능력, 그리고 왼손 생산 큰 도움이 되겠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교전이잖아요. 이러면서 minimap 보는 능력도 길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broodling 거는 거는 좀 엄청난 집중력을 요하는 거예요. 이 작은 medic에 broodling을 찍는 게 엄청난 집중력을 요하거든? 근데 이러면서 minimap까지 볼 수 있으면은 실전에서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아, 이게 무적 sticky 쓰면은 부작용이 broodling이 무적이 돼가지고 빼줍시다. 여기 나온다. 자, 나오는 거 하나씩 찍으면서 minimap 보기. 그러면서 왼손 생산. 자, 나온다. 이쪽 나오죠? 이 조그만 marine들을 broodling 한, 하면은 이제 이러다가 탱크 broodling 한다? 진짜 모래주머니 푼 느낌 나거든요? 이 조그만 marine들 broodling 걸다가 탱크 걸면 정말 쉬워요. 이러면서 minimap 계속 보고. 이거 그냥 broodling이 알아서 죽어야 되는데 안 죽으니까 이거 치트키 무한 치트키 풀고 spire에서 방삼업 찍자. 방삼업. 자, 이거 이렇게 broodling 걸면서 minimap 계속 봐주고. 자, 열한 시 나온다. 그러면서도 minimap 봐주고. 이러면서 왼손 생산. 저글링이랑 히드라. 이 조그만 marine들을 빨리빨리 broodling 할 수 있으면은 마우스 정확도가 엄청 좋은 거거든요. 이러면서 왼손 생산 계속 해주고. 자, 선 넘는 유닛들 여기에 벙커를 지었네. 선 너무 넘었죠? broodling으로 marine 제거. 이쪽도 나온다. 이쪽도 나오는 zealot들 broodling. 이러면서 minimap 계속 보고요. 자, 여기 나온다. 이러면서 왼손 또 생산. 이런 식으로 어, 손을 풀면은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이렇게 손풀기 연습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좀만 더 할게요. 이게 진짜 재밌어요. 이거 이런 구도 만들어 놓고 세이브 파일 해놓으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딱 이런 구도 만들어 놓고. 풀하면 저는 예, 적응 실패했어요. 저는 풀하면은 좀 별로 안 맞더라고요. 저랑.
병력 다 죽였다. 안 나오면은 또 이걸로 마우스 딱딱딱딱딱딱딱 하는 거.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이 마이너스 버튼이 눌려가지고 속도가 줄거든요? 그럼 플러스 눌려서 속도 늘려줘야 돼요. 게임 속도. 그러면서 미니맵 보고 나온다. 나왔다. 그러면서 미니맵도 봐주고 나오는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손 다 풀었다. 바로 ladder 갈게요.